오늘 멋지다. <laughs> 평행한 세상. 완벽하게 안 아픈 사람이 없는 것 같아.
그럼.
정말 준비해야지.
정말 싱글?
야, 도파민 미쳤다. 역시 간절함. 도파민. 난 몰라. 난 일진.
I love you.
안녕하세요, 루입니다. 자, 현재 시각 5시 51분 목요일이고요. 한번 달리러 나왔습니다. 근데 요즘에 보통 이제 10km 1시간 정도만 이렇게 달리기를 했었는데 거의 12월이 다가오고 있고 내년을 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동계훈련 느낌으로 이제 또 다시 20km를 뛰기로 했습니다. 좀 긴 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20km라는 거리가 많이 안 뛰니까 확실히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좀 같이 뛸 수 있을 때 뛰면 좋지 않을까. 뛰기 전에 항상 무섭지만 뛰고 나면 또 그만큼 뿌듯한 게 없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오늘이 마지막 반바지가 되지 않을까. 기훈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가 별로 안 춥다 오늘은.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다. 근데 원래 그래서 6시 반 정도에 모여서 뛰었었는데 오늘은 20km이기 때문에 6시에, 그리고 또 오늘 한 8시 정도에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뛰고 비를 맞지 않는 게 오늘의 목표. Hello. 고배.
행복한 아침입니다.
잘 갔다 왔어?
예.
행복한 아침이야?
행복하지. 형이랑 있으니까.
<laughs> 역시.
아침부터 형을 봐서.
역시. 내년에 서브 4 하려면 이제 시작해야지.
루이식 몸풀기.
<laughs> 역시 요즘 알고리즘 러닝으로 지금 잠식당했잖아요.
부상 방지해야 되니까 몸을 열심히 풀어야 돼. <laughs> 루이루이 풀마라톤 몰아보기 보면서 러닝머신 뛰니까 진짜 10km도 금방이에요.
그쵸? 아, 그걸로 풀마라톤 뛸 수 있어요.
<laughs> 들으면서
진짜. 아, 러닝머신에서 풀마라톤. 근데 이제 대상포진 올 수 있어. <laughs> 위험해.
대상포진 아니면 횡문근 융해증 두 개 중에 하나 걸릴 수 있는데
아, 맞아. 조심 조심. 지금 이제 겨울 러닝에서 딱 추천하는, 예, 좀 부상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겨울 러닝에서 추천하는 그 루이루이 스트레칭, 루이루이 스트레칭 쇼츠 영상이 있는데 모든 스트레칭 영상을 다 찾아봐도 그거만큼 맛있게 스트레칭하는 영상이 없는 것 같아.
아, 역시. <laughs> 맛있었어?
맛있었어. 맛있고 뭔가 하고 싶어져, 스트레칭을.
진짜.
겨울철 그 러닝 영상을 한번 더 올려주세요. 겨울철 일단 복장부터. 겨울철 복장.
복장 불량식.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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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겨울철 허벅지 자랑.
<laughs> 아, 그러면 딱 영양제 딱 추천 좀 해주세요.
겨울철 복장. 영양제 지금 딱 추천할 거. 요즘같이 요즘 독감이 예방접종 그 예측이 조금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이번에 독감이 엄청 심하게 유행하고 있는데 그럴 때 고함량 비타민 C를 좀 megadose 해주면 좋아요.
예, 예, 예. 갑자기 드림 역사 뭐 알지 바뀌었다. 예.
뭐 꼭 비싼 거 먹을 필요 없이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 비타민C 1000ml짜리 그냥 여러 알 먹으면 돼.
오, 열 알?
그게 제일 싸. 여러 알.
여러 알.
뭐 설사 안 하는 함량 뭐 한 6알까지도 먹어도 되니까.
조금 조금씩 늘려서.
그리고 아무래도 오메가3, 그리고 뭐 유산균, 비타민 D 딱 요 4개 정도는 아무래도 기본으로 좀 챙겨주면.
오메가3. 예. <laughs> 기본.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잘 챙겨 먹을게요. 오늘 별로 안 춥다는 말에서 살짝 취소. 와. 와.
아, 역시 20대 청춘.
청춘 마지막에 <laughs> 20대 청춘 한 달 남았다. 아, 오늘 멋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기훈 아까 별로 안 춥다 한 거 취소하자.
아, 거기가 식당가? 약간 옷을 입고 있어서 안 추워서 그런구나.
너 패딩이 좋은 건가 보다. 출발, 출발. 1km. 2km쯤 되면 좀 열나는 것 같아. 1km. 왜 재밌었어?
더웠는데 한 더울 땐 18도까지 올라갔어.
아,
18도. 자세한 게 궁금하다면 한 12월 5일, 6일 정도?
12월 5일?
5일, 6일 정도?
오케이. 피니시맨?
아,
성빈이 자세 좋다.
저 형이랑 살짝 비슷하게 뛰는데?
너도 약간 에겐 스타일.
에겐남 스타일로 뛰는데?
<laughs> 항상 좋은 거 지켜보고 있어. 신경 쓰면서 뛰어야 돼.
분석 중이구나, 뒤에서.
분석 중이야.
처럼.
3km. 이제 성수대교 좀부터 주로가 좀 좁아지기 때문에 한 줄로. 안녕하세요. 아, 진짜 매일 매일 있으신다, 진짜. 그치 않아? 매일 뵙는 할아버님이 있습니다. 진짜 대박. 또 어두울 때 또 뛰는 느낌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나이트 모드 켜놓은 거라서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어둡습니다.
4km 5분 34초.
아까 제가 성수대교라고 했던 곳이 한남대교고 성수대교 방향으로 지금 이제 성수대교 지났습니다. 약간 빗방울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장갑 껴야 돼, 장갑. 5km 토끼굴 방향으로 쭉 가서 잠실 쪽으로 가면 10km입니다. 거기 찍고 다시 돌아오는 걸로. 연어 good이야?
아, 바람 부니까 너무 추운데?
춥지?
와.
<laughs> 바람, 와우.
기훈아, 기훈은 이제 8km까지만 뛸까?
뛰고 싶어? 아니요. 오케이. 8까지만 가줘.
오케이. 우리는 멀리 가야 되기 때문에
멀리 가야 되니까 1분부터 하자. 기훈아, 왜? 무슨 일이야?
8km까지 갔다가 8km 돌아오는 걸로. 무슨 일이세요?
기훈아, 왜?
비가 내리는 이슈로 수정 8km. 진짜 애기만 아니었어도 뛰었는데 형 감기 걸렸어. 큰일 난다.
너 애기 너 임신했어?
형.
아, 축하할 뻔했잖아. 아, 깜짝이야.
역시 편견이 없어서 좋아요.
어?
편견이 없어서 좋아.
그럼 편견 없는 세상.
응.
화이팅!
화이팅! 우리 모두 편견 없는 세상. 화이팅! 6km.
이거 맞아?
좋았다. 잘했어. <laughs> 7km. 손이 얼어서 이 버튼을 눌렀는데 계속 안 꺼지네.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처럼 비가 조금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와,
8km.
8km 돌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확실히 조금 조금씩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 오고 있어. 기현아, 오늘 룩 좋다. 오렌지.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게끔 저 이렇게 맞춰왔습니다.
아 진짜?
센스 좀 있어?
역시.
형 따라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laughs> 근데 너무 멀리만 느껴져요, 형이.
내가? 왜 가깝지 않아?
그냥 센스랑 뭔가 그런 영역이 너무 멀어요, 저한테.
너 내가 한 말 집에서 자기 전에 막 피식피식하고 그래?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구나. 역시 솔직히 내가 더 분발할게.
생각이 안 나던데.
오케이. 노력할게. 9km! 10km 화장실 이슈. 겨울에 진짜 열심히 잘 준비해서 올해 좀 부족했던 스피드 훈련이나 장거리들도 좀 많이 해서 내년에 풀코스도 그렇고 하이록스도 그렇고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좀 목표도 좀 크게 잘 잡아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했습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같이 안 하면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혼자서 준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리스펙, 대단함을 느낍니다. 제가 이제 박스에서 계속 운동을 하니까 목요일하고 주말 말고는 밖에서 뛸 수 있는 여유가 많이 없어서 주말에는 이제 혼자 뛰거나 뭐 까령이나 기훈이나 연우나 성빈이나 이렇게 같이 뛰려고 하는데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압구정 나들목, 압구정 토끼굴에서 나오면 있는 여기서부터 이제 잠수교가 5km입니다. 5km. 그래서 잠수교에서 시작해서 10km 뛰시는 분들은 여기 찍고 돌아가시면 10km. 저도 5km 남았다. 11km. 안녕하십니까.
아까 뵀던 분을 또 뵀습니다. 진짜 매일 뵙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10km를 뛰려고 나오면 5km가 너무 멀고 20을 뛴다고 나오면 5km가 멀지 않아. 한 10km까지 너무 괜찮아. 나만 이런 건가? 심리적으로 그런 건가? 무릎 부상에서 돌아온 면승이. 면승아, 요즘 어떻게 지냈어?
일 시작해서 운동, 일, 집, 운동.
아, 다시 시작이구나.
<laughs> 다시 나와야지 이제. 원래 일상으로 돌아가야지.
지금 일하고 있는 데가 어디지?
올포기어라고 이제 스포츠 유통회사 마케팅팀에 입사해가지고.
오, 달리기 하시는 분들 많이 아시지 않을까? 아, 100%랑 이런 거 있는 거잖아.
맞아, CL 다시
선글라스랑 CL 승민이가 거기에 입사를 하게 돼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페이브라는 매장 총괄에서 맡고 있고 스포츠 마케팅 팀에 입사를 했습니다.
성수동에 있는 페이브. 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승민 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안 아파?
<laughs> 관리하면서 뛰어야지 평생.
완벽하게 안 아픈 사람이 없는 것 같아.
그럼 은퇴하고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지금 은퇴할 때도 십자인대 끊어져서 농구 못해서 그만뒀지 뭐.
아이, 못하는데 프로 어떻게 하냐.
<laughs>
그런 겸손함이 너를 프로로 보내줬구나.
루이 따라가야지.
너가 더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아이, 그래 발가락 쫓아가야지. <laughs> 동마 나가나?
공부 나가야지.
동마 나가는구나.
공부 준비해야지.
동마 싱글?
목표가 커야 깨져도 조각이 크니까 목표를 좀 크게 가져볼까 고민하고 있어.
목표가 커야지. 서브 3?
근데 뱉으면 좀 지켜야 되니까 안 뱉고 있어.
목표 서브. 그러니까 자존심이라기보다 승부욕.
<laughs> 승부욕이 생기니까 러닝하면서 자존심을 버렸어.
자존심은 없고. 그지 그지.
<laughs> 아, 이거를
많이 버렸다. 근데 일단 뱉고 보면 또 지켜야 되는 게 또 우리 습관이니까 쉽사리 뱉기가 쉽지 않다.
그치, 맞아. 그래서 뱉을까 생각 중이기도 해.
<laughs>
<laughs> 그냥 그걸 동기부여로 해서 좀 뛰어볼까.
평생 건강하게 운동하는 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뭐야, MC가 됐네?
<laughs>
왜 이렇게 런 PD님으로 혹시 같이 뛰어줄 수 있나?
밥 한 끼 사주면 뭐 이지하죠.
밥이랑 막 다 해줄 수 있지, 커피랑.
<laughs> 생각보다 달리는 사람 찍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치, 맞아.
<laughs>
아무리 요즘에 이 락스테디 모드 손떨방이 잘 돼 있다 해도 본인이 그만큼 뛸 수 없으면은 쉽지 않지.
맞아요. 달리기를 해야죠. 맞아. 달리기 찍으시는 PD분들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하죠.
루이가 여간 빠른 게 아니었어요.
지금 한 2분 50초 페이스? Breaking sub two 페이스이기 때문에 <laughs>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오케이. 12km.
화이팅!
예.
Last 4km. 루나, let's go!
Jogging, jogging.
13km 430. 10km에서 화장실 가고 앞에서 올려주고 있어서 승민이랑 따라가고 있습니다. 터지면 안 돼.
아, 힘들다.
비타민 부족?
14km, 15km, 400. 입이 열었다. 100m. 오케이. 16, 4분 12초, 1시간 24분. 평균 페이스 5분 15초, 16km, 평균 cadence 160. 비록 처음에 이야기했던 20은 못 됐지만 중간에 진짜 비가 쏟아질 것처럼 오더라고요. 이제 또 독감도 유행이고 감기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전략 수정해서 8km 갔다가 8km 돌아왔습니다. 16km. 그래서 웬만하면 다음에는 추위를 잘 예방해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베 보이스 수고했다.
아, 힘들어.
수고했다. 에이.
색깔 장갑 똑같네.
뭐야, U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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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네?
뭐야 이거?
어차피 빨아야 할 티셔츠를 이렇게 위에 한 겹 더 입어주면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생각보다. 겨울에는 꼭 스트레칭을 끝나고 하려고 합니다.
왜 기분이 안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 뛰냐? 진짜 왜 이렇게 잘 뛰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세 번 꼴등하면서 하는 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Ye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일진.
자, 일진. 자, 과연.
갈 길 멀어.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와, 와.
와, 진짜!
이진. 배구 선수 이진.
야. 말도 안 되는데. 가위바위보! 와!
와!
와. 가위바위보!
와, 와, 둘둘.
여기 이진?
이진.
가위바위보! 와! 내가 아니면 끝나!
오, 맞네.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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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파민 미쳤다! 역시 간절함!
도파민!
죽어라! 런 고베 죽어라!
아니! 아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와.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와, 또 들어왔다.
와!
와.
대박!
2, 2, 1, 1.
가위바위보! 예! 난 몰라!
와.
난 일진! 2, 2, 2, 1, 0. 가위바위보!
얘가 죽어야 돼. 얘까지 죽어서 이제 이진 가야 돼.
가위바위보! 예!
자, 일단 지금 4분째. 가위바위보!
아! 자자자자자자자.
난 되겠니?
자자자. 제발. 아, 제발.
인생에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제한 빠져.
와, 이게.
제한 빼고 그냥 내기자 하자.
둘이 여기서 이진할까요?
어, 여기서 이자.
아, 다시 이진.
가위바위보.
오케이! You can see me, now you see me.
가위바위보. 오케이!
You can see me now.
가위바위보. 아, you can see me now.
가위바위보로 할게요.
가위바위보로 간다고 말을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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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위바위보!
Now you see me, you can see me.
가위바위보!
Now you see me, you can see me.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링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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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드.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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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첫 판 빼고 6분 55초의 대장정 끝에 이겼습니다.
와. 나 이제 커피하자.
이제 커피.
아, 미쳤다.
자, 연장전 커피 이겨냈습니다 오늘도.
야.
자, 이렇게 심장 박동을 다시 recovery.
1km는 뛰었구나. 심박이 1km는 뛴 것 같아.
가위바위보!
지금이 고비야.
가위바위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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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다, 고비. 완전 고비. 고비 그 마지막 어필이네. 어? 거기
좋아, 좋아, 좋아. 가위바위보! 와, 영우야.
모자를 뒤집어.
자, 자, Satisfy 스타일로 만들어줄게.
오케이.
Satisfy.
난 그거 뗐는데.
고비다, 고비.
Satisfy.
고비야, 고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혼자 뭐라 혼자. 가위바위보.
그래.
아, 진짜. 야, 성민아, 인생 길다.
와, 나빠.
진짜.
친구니까.
와. 맛있게 먹자. 쉬었다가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청소 끝! 다녀오십시오!
네, 갔다 오겠습니다. 자, 내일 싱가포르 하이록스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싱가포르, I love you.
싱가포르의 왕자. 자, 청소 다 마치고 잠깐 이제 제모하고 왔는데 비를 쫄딱 맞았습니다. 여튼 오늘 이렇게 달리고 이제 날이 많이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아, 그리고 오늘 너무 좋은 댓글을 한 분이 달아주셔가지고 뛰기 싫을 때마다 루이씨 뛰는 영상 하나씩 틀어놓고 보다가 옷 갈아입고 튀어나갑니다. 사계절 영상 다 있으니 옷도 참고되고 밝은 에너지 동기부여 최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원해주신 덕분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옷을 더 잘 챙겨서 입어야겠습니다. 봐주시는 분들이 또 따라서 입고 나가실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파이팅!